공룡아, 구독, 좋아요 안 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아! 안녕! 장난감 탐구 생활의 캐리예요. 오늘은 타미! 짜잔! 불의 피아노를 탐구해볼 거예요. 그럼 탐구 시작!
탐구.
오늘은 체육소녀 타미가 나왔어요. 타미 안녕! 안녕! 타미와 함께 짜잔! 재미있는 피아노를 한번 연주해볼 건데요. 이 피아노는 발로 연주하는 그런 피아노예요. 바, 타미 발 준비됐어? <laughs> 상자 안에는 백이십구 센티미터의 피아노가 들어있고 이 피아노는 육십 가지의 음악 소리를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진짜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이것 봐요. 피아노 진짜 크죠? 우와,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자, 먼저 여기 소리를 듣기 위해서 위에 있는 스위치를 켜야 돼요. 자, 이렇게 켜졌으면은 이 위에 보면 동물들 있죠? 동물들 소리도 낼 수 있고 여기 기타, 하프, 그리고 바이올린, 그리고 이쪽은 어, 뭐가 있어?
피아노! 나팔!
실로폰! 그렇지, 피아노, 나팔, 실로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소리도 낼 수 있고 여기 중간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내가 연주를 하면 나중에 내가 연주했던 거를 그대로 또 들을 수가 있어요.
오.
손으로 눌러볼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타미야.
아, 이거 아니야?
타미가, 타미 먼저 연주하고 싶은 악기가 있으면은 한번 눌러볼래?
나는 피아노!
그럼 피아노를 이렇게 타미처럼 누르고 연주를 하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잘 안 눌러지죠? 이렇게 타미처럼 이렇게 배에 누-, 대고 눌러도 되지만 얘 원래 기능은 바닥에 깔고 발로 누르는 거라서 얘를 한번 바닥에 깔아볼게요. 자, 이렇게 깔고 자, 그럼 먼저 위에 동물 소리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에 강아지.
강아지를 누르고
오! 타미야, 진짜 잘하는데? 오, 나는 이게 너 발이 커서 두 개 누를 줄 알았는데. 도레미파 솔라시도가 있거든요. 근데 강아지 소리로 음정이 다 달라요. 보면은 강아지가 노래를 하는 것 같죠? 그리고 고양이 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자, 그리고 개구리. 그러면은 개구리 하니까 내가 생각나는 노래가 있는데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우리 친구들 그 노래 알죠? 캐리가 한번 연주해보도록 할게요.
오.
우와!
아!
대박!
나 잘하는데?
진짜 잘하는데?
와! 자, 그러면은 이제 타미 차례야. 삐약이로 한번 연주해줘. 타미는 위에서 춤을 추면서 아름다운 율동까지 보여주는 것 같아. 아주 아주 잘했어. 자, 그러면은 여기 또 악기들이 있으니까 악기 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피아노 한번 눌러볼게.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악기 소리도 낼 수 있고, 여기 위에 보면은 친구들 봐봐요. 리듬이라고 있어요. 리듬 버튼을 누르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속도가 좀 다르고 다 비슷한 것 같지 않아?
맞아, 맞아.
<laughs> 그치? 그럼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한번 연주를 해보자. 캐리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거 어떨까? 음, 그러니까 노래를 만들 때 처음에 뭐 피아노 연주를 하고 그 위에 내가 뭐 개구리 소리를 연주해서 노래를 계속 이렇게 쌓는 거야. 그러면은 그게 나중에 아주 풍부한 소리가 나더라고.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거지.
좋아, 좋아.
피아노 go go!
Go go!
자, 이 위에 그럼 내가 또 하나의 소리를 쌓도록 하겠어요. 끝!
오!
뭔가 얘는 베이스 같은 거야.
뭔가 있어 보였어.
어, 베이스처럼 약간 박자, 리듬, 뭐 약간 그런 느낌? 자, 그러면 이번에 또 한번 타미가 쌓아보도록 해봐봐.
멍멍이. Go!
오! 오! 타미 진짜 멋있었어. 장난 아닌데? 훗! 좋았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캐리가 끝내보도록 할게요. 이거 다 싸면 어떤 노래일까 진짜 궁금하다, 그치?
어, 궁금해.
하프! 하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 좀 위에 소리. 오!
오!
하프는 이렇게 연주해야겠는데? 자, 녹음 시작! 하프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잘했어.
자, 그럼 타미와 캐리가 만든 재미있는 노래 친구들 들어볼까요? 고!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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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노래 괜찮은 거 맞지, 타미야?
맞아, 괜찮은 것 같아.
그치, 그치. 잘했지. 친구들, 캐리와 타미의 연주 어땠나요? 오, 정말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집에서 한번 피아노 연주해보도록 해요. 그럼 캐리와 타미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